꼭 이루고자 하는 목표 달성에 실패했다고 해서 인생 자체가 무너지진 않습니다. 인생은 지금 모습이 마지막이 아닙니다. 실패를 했더라도 거기서 주저앉으면 영원한 실패로 기억되지만 주저앉지 않고 계속 도전해 마침내 성공을 이루면 그것으로 평가받습니다. 어찌 보면 성공과 실패도 오롯이 자신에게 답이 있는 문제일지 모릅니다. 플랜 B는 처음 세워놓은 주요 정책인 플랜 A의 실패를 만회하고자 대안으로 만들거나 이미 만들어 놓은 두 번째 계획을 말합니다. 대한민국 자수성가 부자들은 역동적이고 유연했습니다. 모두 경험을 통해 플랜 B를 세우는 전략이 탁월했습니다. 이들은 모두 자신이 하던 분야에서 쌓은 경험을 통해서든 일을 하다가 만난 사람을 통해서든 현실을 과감히 떨쳐내고 사업이나 투자에 나서 성공을 이뤘습니다. 한 우물을 파서 성공을 이뤘더라도 이를 계속 유지하려면 위기를 유연하게 대처하는 플랜 B도 있어야 합니다.